네, 안녕하세요. 주식후견인 문견후입니다. 오늘은 연옥에서 돌아왔지만 다시 지옥으로 갈 세력 종목 그 오성첨단소재와 에스맥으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깜짝 놀라셨죠? 이게 제가 오늘 크로마키를 갖다 설정을 하는 게 좀 미숙해서 조금 그늘이 있긴 합니다. 어쨌든 뭐 영상 계속 진행하도록 할게요. 보시면은 그 에스맥과 오성첨단소재는 여기 있는 요 회사 이스트 버건디, 요게 작전 세력 중에 하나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최근에 바른전자가 먼저 거래 정지가 풀리면서부터 요거 두 개도 오늘 풀렸어요. 풀리면서 등락이 되게 심했는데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리잖아요. 최근에 말씀드리는 그 거미줄 같은 세력관계 여기에 다 엮여 있는 거예요. 여기 보시면 에스맥이 지분을 에이프로젠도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뭐 두산홀딩스와 카나리오 바이오도 가지고 있고, 여기 위에 있는 거 다 엮여 있죠. 그리고 최근에는 뭐 오늘 뉴스 어제 오늘 많이 뜨고 있잖아요. 박민영 관련해서 여기 광림에 있는 쌍방울, 여기 뭐 줄 타고 이렇게 가다 보면은 이까지 옵니다. 여기 버킷 스튜디오 여기도 있죠. 쌍방울 이거는 지금 이재명 관련, 이재명 관련해서 터지고 있는 거고, 지금 이 버킷리스트 이거는 박민영 관련해서 이제 디스패치나 이렇게 물었어요. 물어가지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내용 좀 더 볼게요. 자, 오성첨단소재 보시면은 일단 뭐 만 팔천칠, 천팔백칠십 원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뭐 호가, 어, 시가총액 보시면은 천삼백오십억 정도 되어 있고, 보시면 그 매출액은 계속 늘고 있는데, 그런데 여기 보시면 또 손실이 크죠. 근데 최근에는 여기에 조금 반등이 나왔다. 이제 흑전이 가능할 정도로 되어 있으니까 어느 정도 거래 정지에서 풀어준 게 아닌가. 그리고 바른정자가, 그 바른전자가 풀린 게 가장 크다고 얘기를 합니다. 뭐 당좌 비율이나 유보율은 나쁘진 않죠. 나쁘진 않은데 제가 과거 영상에서 이게 딴짓을 하니까 문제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이스트 버건디 외 일 인인데 총 가지고 있는 게 십육 퍼센트밖에 안 된다. 그러면 최대 주주 지분이 이만큼 안 되니까 팔십사 퍼센트는 유통주식수라는 얘기죠. 유통주식수가 많을수록 주가의 등락이 심하고, 과거부터 이제 전환사채 노름을 상당히 많이 했다. 이게 정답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이 회사가 다시금 잘 되기 위해서는, 잘 되려면 다른 거 필요 없어요. 다른 거 필요 없이 본업에서만 충실하면 됩니다. 본업에서만. 근데 그게 쉽지가 않은 상황이죠, 지금. 자, 사업의 개요 넘어가 보면은 뭐 디스플레이 필름 사업으로 광학용 이런 걸 하고 있다. 이게 본업이죠, 본업. 본업만 잘하면 되는데 갑자기 cannabis medical 이걸 하면서 의약품 의료 개발을 가져간대요. 가장 큰 문제가 사업을 갖다가 여러 개로 늘리는 건 상관이 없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이 헤드가 본업이랑 연관이 없는 사업을 갖다가 끌어온다고 하면은 이거에 대해서 잘 되는지 안 되는지 판단할 수가 없다고 말씀을 드렸죠. 의료사업.
판단이 되나요? 한평생 디스플레이만 만들 사람이 의료사업을 한다. 이거 뭐 옛날에 뭐 레오나르도 다빈치 뭐 이런 사람들이나 가능한 거죠. 희대의 천재라고 불리는 사람들. 근데 그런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 많지가 않으니까 이렇게 본업에서 어긋난 걸 갖다 하는 사람들은 조금 의심해 볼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 다음에 뭐 더블라스 목동 뭐 이런 것도 있고, 매출 실적이 좀 잘 나오고 있어요. 전년도에 비해서 매출액이 많이 나왔죠. 당반기임에도 불구하고 전년도에 거의 한 팔십 퍼센트 이상을 달성을 했잖아요. 그러면은 전년도보다 백육십 퍼센트 이상 달성이 가능할 거라고 예측이 되니까 오늘 이번에 이제 일 분기, 이 분기 흑전이 된 게 이해가 되죠. 근데 이게 본업이었다는 게 문제예요. 그래서 미상환 전환사채를 보니까 이백억, 잔액이 이백억 남았어요. 이백억. 그리고 평단이 이천팔백 원대, 뭐 그냥 대충 삼천 원대라고 볼게요. 작업 많이 했죠. 시가를 하락을 시키면서 주가를 떨어뜨리면서 엄청나게 하락을 시켰다. 거의 한 보자 뭐 한 이십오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이상은 그냥 떠, 더 떨어뜨린 거. 이 사이에 개미들은 엄청 힘들었을 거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에스맥 마찬가지로 오늘 마이너스 십사 퍼센트까지 갔습니다. 시-, 시가총액도 요 정도고, 그 다음에 여기는 매출액이 들쑥날쑥해요. 뭐 엄청 올라갔다가 또 반토막이 나오고 그런데 지금 상황에서 보면은 적자가 폭이 크죠. 매출액이 이렇게 이어지는 건데 적자 폭이 단분기에 이렇게 많이 커진다는 거는 뭔가 또 다른 이유가 있겠죠. 비피에스도 보면은 지금 상황에서는 주가보다 훨씬 저평가를 받고 있으니까 주가가 아래로 많이 떨어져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오성첨단소재가 최대 주주인 곳, 그리고 이것도 역시 팔십 퍼센트 정도의 유통주식이 돌기 때문에 주가의 등락은 심할 수가 있다. 경영권 방어가 잘 안 되는 회사겠죠. 그만큼 뭐 경쟁력이 있다고 보이진 않아요. 자, 휴대폰 등 모바일 기기 입력장치에 사용되는 모듈 개발 생산을 하고 있는 회사다. 매출 실적을 보면은 점점 나빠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죠? 이 년 전에는 그래도 거의 막 많이 나왔는데 이게 반토막 반토막 되면서 지금 반기말로 해서 이 년 전으로 돌아간다고 하더라도 미지수죠. 자, 오성첨단소재, 그 다음에 에이프로젠 에이치지, 그죠? 여기 뜬금없잖아요. 에이프로젠 에이치지. 여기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스트 버건디와 에이프로젠 거기 이제 그 세력들 간에 상호작용을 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아까 그 이번에 당기순이익이 거의 마이너스 백칠억 정도 나왔잖아요. 이게 여기 있는 바른전자 부분이 해소가 되지 않아서 그래요. 여기 읽어보시면은 재무적 손실이 뭐 이렇게 있고, 바른전자에 대해서 상장 유지를 결정을 하였으나 이거를 작성했을 때는 상장 유지 이전이기 때문에 이 부분이 받을 수 없는 걸로 계산이 돼서 그 손실로 이제 어느 정도 잡혔는데 삼 분기엔 좀 다르게 나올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관계기업 중 시장성 있는 주식의 공정가치는 지금과 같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화일약품이 여기에 있잖아요, 얘들한테. 그런데 보시면은 금호 에이치티씨가 시장 가격이 장부가격보다 많이 떨어졌죠. 샀을 때보다 많이 떨어졌다. 그래서 손실이 거의 한 뭐 삼십억 정도가 되는 모습. 다음에 이것도 전환사채를 보면은 백이십억 중에 백십억이 남았어요. 백십억. 그러면은 보세요. 에스모 백십억, 그 다음에 그 오성첨단소재 이백억, 이거 두 개만 해도 삼백십억이에요. 근데 이 두 회사의 시총을 합치면 얼마가 되죠? 거의 이천백억 정도밖에 안 되잖아요. 근데 전환사채가 삼백십억이다. 이것도 좀 위험하죠. 그리고 보증 십사 회, 십삼 회 상당히 많은 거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차트 한번 보면서 다시 이야기하도록 할게요. 크로마키가 제대로 설정이 안 돼서 조명이 이렇게 필요한지 몰랐어요. 조명이 제대로 이렇게 필요한지 몰랐는데 어쨌든 흐릿흐릿하게 나오는 모습입니다. 자, 오성첨단 소재부터 먼저 보도록 할게요. 오성첨단 소재 보시면은 여기 뭐 거래량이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는 모습 볼 수가 있는데, 거래 정지가 된 게 이제 삼월 달인데 그래도 어느 정도 반년 만에 풀렸어요, 다행히. 근데 오늘 등락률이 상당히 심했죠. 아까 시가총액이 얘들이 뭐 거의 평균가에 삼천 원대라고 여기 말씀드렸잖아요. 삼천 원대인데 이미 그 행사할 수 있는 기간은 지났고 오늘 등락에서 어느 정도 떨고 나갔었죠. 떨고 나가고, 그리고 증거금 백 퍼센트 제가 계속 하지 말라고 말씀을 드린 이유가 이렇게 차트들이 더러워요. 증거금 백 퍼센트가 신용이 없다는 회사라고 말씀을 드렸죠. 계속 주가를 띄웠다가 여기서 발행을 했을 겁니다. 전환사채를 발행을 하고 계속 빼면서 자기들은 리픽싱하고 그 다음에 올려서 팔아먹겠다라고 생각했는데 지금 막혔죠. 막혀서 거래 정지를 당하면서 오늘 이렇게 터졌다는 모습. 에스맥도 비슷할 거예요. 에스맥도 보시면 뭐 여기 지금 아래에 제가 줄 쳐져 있는 거 있죠? 이거 예전에 이때쯤에 제가 뭘 봤었나 봐요. 추천을 했거나. 저도 워낙에 많은 종목을 보니까 이건 기억이 안 나는데 이래 아래 줄이 걸려 있으면 그런 겁니다. 어쨌든 이렇게 위로 올라가서 여기서 또 전환사채 발행하고 쭉 빼면서 팔아먹고 뭐 액면병합 일으키고, 그죠? 여기 주가가 오늘 풀렸는데 엄청나게 많이 빠진 거. 그리고 거래량도 많이 터졌죠. 많이 터졌지만 의미는 없다. 왜냐? 이것도 증거금 백 퍼센트. 시장에서 지금 이거 두 개 다 거래정지를 당했었고, 그 다음에 조경숙이라는 이분이 어느 정도의 이제 이름이 알려졌어요. 저 같은 이제 유튜버들이나 아니면은 뭐 기자들이 조금 더 움직이고, 그리고 정권이 교체되면서 좀 활발하게 이제 언론에 드러나면서, 그래서 이 회사들을 갖다가 아마 전환사채를 크게 먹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세력들이 이제 존재를 할까라는 거에 대한 의문을 가지는 거죠. 그래서 제가 제목 자체를 갖다가 연옥에 갔다가 다시 지옥으로 갈 수도 있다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뭐 반등이 나올 수도 있겠죠. 잡주니까 반등이 나올 수도 있는데 이런 케이스는 상당히 오래 걸립니다. 갑자기 이렇게 등락이 생긴 거는 좋은 회사라 하더라도 이거 보시면 이게 지금은 보면은 되게 좋아 보이잖아요. 되게 좋아 보이는데 뒤로 돌려보면은 이만큼의 고통이 있었던 거예요. 지금 이 기간 동안 거의 삼 년 동안 처음에 이게 멈췄다가 이제 풀리자마자 쭉 빠지고 난 다음에 여기까지 와서 지금 아래 여기서만 보면은 우리가 봤을 때 좋은 그림으로 나오는 모습 되어 있는 건데, 지금 충분히 뭐 에스맥이나 이런 것들도 가능합니다. 다만 오성첨단소재를 차라리 하는 게 나은 게, 오성첨단소재는 그나마 매출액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런데 에스맥은 아시다시피 매출액이 나오지 않고 있죠. 그러니까 좀 위험하고, 바른전자 같은 경우에도 오늘 이 거래정지 이후의 모습을 보시면은 쭉 이런 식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부 다 이 세 개 다 그 주식 수량이 좀 어느 정도 돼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감자를 진행하면서 다시 한번 액면 병합, 병합을 하고 뭐 이런 식으로 올리고 그러지 않을까라고 예상이 됩니다. 최근에 제가 말씀드린 거 있잖아요. 제이준? 제이준 이것도 지금 여기서 감자 이야기를 했죠. 무상 감자를 하면서 자본금을 갖다 없애버리고 다시 이제 그 주가를 갖다가 좀 올려놓을 겁니다. 한 사천, 이십 대 일이라고 했으니까 한 팔천 원대쯤 되려나요? 하여튼 뭐 팔천 원쯤 이쯤 돼서 이제 다시 되면은 여기서부터 다시 전환가액 발행하고 주식 수량을 늘릴 수도 있어요. 증자를 통해서 신주 이순거부 사채를 갖다가 발행을 하든지. 그러면 지금 보면은 이게 여기서 감자가 됐다고 하면은 주가가 합쳐진다는 얘기거든요. 주가 액면 병합도 있을 수 있으니까. 그러면은 그만큼 유통 주식 수량이 줄어드는 효과가 있겠죠. 줄어든 만큼 나중에 향후의 세력들은 다시 늘릴 수도 있다는 얘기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뭐 등락이 좀 많은 종목들은 피하는 게 가장 좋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저는 뭐 어쨌든 이런 걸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 최근에 어떤 여러분들의 요청이 있으셨어요. 그래서 이제 그 저도 이제 제가 항상 저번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어느 정도의 비용을 받고 이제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진행을 할 건데 그 비용이 크진 않아요. 크진 않으시고 여러분들이 이제 학원비 내는 정도의 수준보다 저렴할 수도 있습니다. 애들 학원비 내는 정도의 수준보다. 그런데 대신에 제, 이때까지 봐오신 저희 이제 모든 노하우와 제가 안정적으로 추구하는 리스크를 갖다 제거한 종목들, 그런 종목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마음 편히 가져가실 수 있는 거죠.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뭐 천만 원 정도를 투자를 하셨다. 근데 여기서 수익이 날 때 적어도 제가 드릴 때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는 보실 거잖아요. 그러면은 오십에서 백 정도의 마진이 생기겠죠. 그러면은 저는 월에 받는 게 요금이라고 해야 되나? 하여튼 뭐 멤버십 비용이라고 할게요. 멤버십 정도가 학원비보다 저렴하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면 이런 거 하나만 한 달에 나와도 충분하겠죠. 그리고 뭐 등락이 있는 종목들에 대해서 학원비 정도만 내기 때문에 이 한 종목을 산 게 뭐 한 달이 가든 세 달이 가든 어쨌든 이 정도의 수익률만 나온다고 치면은, 예상을 한다면은 버틸 수 있겠죠. 그래봤자 학원비 세 달 거니까. 이런 식으로 누, 누적을 하는 쪽으로 가고, 제가 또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저는 매수만 하는 게 아니라 매도 포지션도 알려드릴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리잖아요. 우리 개미들이 항상 말씀을 하는 게 매도, 공매도에 대해서 나는 왜 안 되냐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이거를 제가 진행해 드릴 수 있습니다. 어떻게? 그냥 저는 뭐 리딩을 해드린다 이런 건 아니에요. 증시 분석, 그 다음에 종목 분석을 통해서 매수, 매도, 적정 가격 이렇게 알려드릴 겁니다. 그럼 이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대응을 해주시면 되겠죠. 저는 어쨌든 뭐 리딩비라기보다는 정보료를 받는 그 정도 수준으로, 그리고 여러분들이 참여할 수 있으실 만한 그 정도의 수준의 가격으로 대응을 하려고 합니다. 어쨌든 이거는 지금 진행하는 내용이고요. 의사 있으신 분들은 뭐 미리 말씀해 주셔도 좋고, 저는 이제 이거는 완전히 정리가 돼서 주말쯤에 한 번 더 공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많이 샜는데 어쨌든 지옥으로 돌아간 종목들 상당히 좀 조심해 주시고, 오늘, 오늘은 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